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뭔지 다들 아시죠? 어떤 캐릭터를 했는지 다 유명한 친구들을 해가지고. 어, 맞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너무 싱크 <laughs> 똑같아요. 그냥 너무 똑같아가지고 저희도 너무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귀여운 모습을 하고 아일릿의 마그네틱 한번 보여 귀엽게 귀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나서 호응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당당하게 서있지만 굉장히 부끄러우니까 여러분들이 호응 많이 해주시고 박수 많이 많이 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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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가볼게요. 박수 주세요. 주말이잖아요. 물론 다음 주 삼십일 일이 할로윈이지만 오늘 주말부터 시작이잖아요. 중간중간에 굉장히 코스프레 하신 분들 잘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홍대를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 버스킹 하는 열 시까지 즐겨주셔야 되고요. 열 시 이후에 홍대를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곡 블랙맘바 가보도록 할게요. 박수 주세요. 친구들이 이렇게 동그란 층을 통을 들고 여러분들 앞에 한 바퀴 돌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소정의 팁을 넣어주시면 저에게 굉장히 굉장히 큰 힘이 된답니다. 혹시나 뒤에 계신 분들도 손을 드시면 저희 친구들이 친절히 올라가도록 할 테니까 손 들어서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돈은 저희 오늘 이렇게 의상 빌리는 돈, 혹은 연습실 빌리는 돈, 혹은 앰프 빌리는 돈, 이렇게 버스킹 준비에 있어서 사용되는 돈이니까 아, 네, 많이 많이 주시면 저희는 너무너무 큰 힘이 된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나 현금이 없어 있어요. 이 계좌번호에 입금해 주시면 저희가 또 끝나고 확인하니까 어, 저기 치죠. 음, <laughs> 끝나고 확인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여기 계좌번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팀 이름은 여성댄스팀 레이디 B입니다. 원래는 육 인조로 활동 중인데 한 친구는 요즘 바쁜 관계로 같이, 같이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나와서 오늘은 오 인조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한 자리가 비어 보이지 않게 좀 시키고 어, 이 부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에도 많은 곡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고요. 이 부에도 신곡이 또 있어요. 멋있는 신곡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이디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laughs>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십 분까지 휴게 시간을 가지고 다시 이 부로 새로운 곡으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밥 먹기에는 너무 시간이 짧으니까 뭐 재밌는 간식거리 같은 거 드시고 다시 오시면 돼요. 아셨죠? 올, 올랄랄랄.
네가 힘들 때는 내가 I'll be there. 아무 때.
Yeah, yeah. Uh. Ooh. 다들 보내 똑같이 my just fine. 또 switch it up.
왼쪽에 왼쪽에.
So we roll up every weekend. 어디든 뛰어다니 여기저기 freaky. 계속 그냥 부분이 다 가져갈게, yeah, yeah.
I'ma run it up, get it, get it all mine. 그 순간 나 and I'm losing my mind. Tell me that I'm never gonna stop it. Pump it, I pump it, I pump it up. Spice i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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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up. Burn it up, see my damn controller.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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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up. 내게 좀 다가갈래. 가만히
와, 뭐야, 진짜.
와, 키 차이 뭐야?
쳤다 폈다 왔다 갔다 멋지면 다야 잘생기면 다야 징글징글징글하게 우와 좋았어 미쳐 미쳐 빠져 빠져 온몸이 저려 뼛속까지 저려 찌릿찌릿찌릿하게 우와 어떡해 덤덤 내 맘 집어삼키는 너. 그대가 던진 눈만도 밤새도록 내 맘을 괴롭혀. 궁금해 oing oing 생각해 oing oing 예민해 예민해. 립스틱 스틱 세우고
아, 바닥이야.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 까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내가 이거 가라고 했는데
어머머머 멋있어 반했어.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참 멋있어. 까칠까칠하지만 한 번만 보고파 알고파 함께 춤추고파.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비비리 알라미라 참 잘했어요 백 점 만점 주고파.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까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스르르르 취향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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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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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Uh-huh, uh-huh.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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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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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It's whatever, it's whatever, it's whatever you like. Turn this opposite into a club. I'm talking drink, dance, smoke, freak, party all night. Come on. Gumby, gumby, go, what's up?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Yeah, yeah, yeah. I'm on my way. Hold on, hold on, I'm on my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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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my way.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파랗게 나오죠? 전체적으로 해서. 여기는 이쁘게 나와. 가운데만 하더라도 핑크색 잘 잡히더라고.
Just meet me at the Just meet me at the
어, 아, 어, 아, 어, 어, 너무 큰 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크게 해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성 댄스팀 레이디비고요. 어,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방금 한 시간 정도 일 부 공연을 진행했고 이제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어, 한 시간 정도 이 부 공연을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 호응이 좋았어. 어, 에스파분들의 어, Supernova라는 곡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거 주 후렴구 부분에 슈 슈 슈 Supernova 이거 다 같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방금 손바닥으로 <laughs> 건강했으면 이분 음, 소리 질러도 건강해져요. 그렇대요 아마도. <laughs> 어, 스트레스 해소 좋아요. 스트레스 해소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이렇게 박수치면서 혈액순환도 하고 오늘 저희 버스킹으로 인해서 많이 많이 건강해지세요. 여러분들 건강해지세요. 그럼 저희 다음 곡 Supernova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박수 주세요. <laughs> 아, 내가 말해놓고 어이없어. <laughs> 업은 저번 주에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시온이가?
힌트 빨간색.
빨간색이야 이게 힌트가?
네. 힌트 블랙핑크.
아.
이렇게 해야지 자기야.
너무 다 할까봐.
<laughs> 아, 자기야 이렇게 해야지.
제니!
제니 맞아.
맞아요, 정답!
맞아요 맞아요. 제니 신곡. 월 난린데. 오, 오, 박수 아주 큰데. 유민 언니한테 배웠나봐요. <laughs> 어, 유민 언니한테 배웠네. 그러면은 이번에 보여드릴 곡은 저희 리더입니다. 저희 시온 언니의 제니의 만트라라는 곡을 보여드릴 건데 언니가 이걸 위해서 이 옷을 입고 하기 위해서 저희가 또 목요일부터 아주 열심히 준비를 했다고 해요. 여러분들 많은 박수 쳐주실 수, 아, 일, 일, 일죠? <laughs> 더 크게! 오, 난리다 난리다. 언니 저쪽 반응이가 좋으네. 아 그래 건강! 어, 안 치는데? <laughs> 건강이 필요 없으시네. 언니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건강 언니가 필요한 거 아니야? <laughs> 네, 이제 앞은 보면 인스타그램 있으니까 한 번씩 검색해 주셔서 네, 저희의 공연 소식 한 번씩 찾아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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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원래 육 인조로 활동을 하고 있는 댄스팀이고요. 네, 이제 멤버들이 앞에 있는 통을 들고 한 바퀴 돌아다닐 텐데 여러분 어디 가시지 마시고 마지막 끝까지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소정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소정의 여유가 좀 이상하긴 한데 소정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레이디비 통 여기다가 조금씩 투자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 카카오뱅크 칠구칠구 모시기도 준비를 했어요. 네, 이것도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어, 저희 오, 오늘 코스프레 어땠어요? 괜찮, 괜찮죠? 저희가 원래 할로윈 때마다 막 일곱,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막 이런 거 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좀 재밌게, 오! 조명이 떨어졌어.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laughs> 어, 너무 귀엽다잉. 네, 저희는 인스타, 유튜브, 페이스북 있으니까 많이 많이 검색해주시고 많이 많이 좋아요, 팔로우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 우와, 마지막 곡으로는 어떤 곡을 보여드리면 좋을까요? 롤린! 근데 롤린은 다 같이 하는 노래가 아니어가지고.
네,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나요? 네, 오늘 이렇게 레이디비 할로윈 버스킹으로 진행했는데 다들 어, 즐겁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는 오늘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이렇게 달렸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 남겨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저희 다음 공연도 인스타그램에 공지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이디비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지금까지 더 베스트 레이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개인 사진 찍는 시간은 없고 단체로 사진 찍는 시간이 있을 텐데 저희 짐 정리를 하고 나서 찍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신기해. 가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이씨, 진짜 이씨.
빨리 빨리. 어그로 어그로.